그래. 무슨 말이 듣고 싶어? 네가 지난주에 사다 준 임테기 3번 했는데 싹 다 두 줄 나왔다는 말? 아님 임신해서 내 인생 조졌다는 말? 이제 병원 가서 애 지울 거란 말? 억울해. 두 번밖에 안 했는데. 피임도 했는데. 돈은 가져왔어? 임신 중단 합법화 논의 중이라 보험 적용 안 돼서 부르는 게 값이래. 닥쳐. 결정은 내가 해. 내 몸이야. 어떻게 나? 막말로 우리가 그렇게 사랑해? 대학은? 내 인서울은? 너랑 내 인생 걸고 아이 낳을 만큼 우리 사랑이 대단해? 그래? 우리 임신한 거 알면 전직 깡패 너네 아빤 너 죽일 거고 우리 아빠 사랑하는 난 못 죽이고 자기가 죽을걸? 그 꼴 안 보려면 입 다물고 있어 너.